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나서 2장 4절과 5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다 하였나이다. 물이 나를 영혼까지 둘러싸우며 깊음이 나를 에워싸고 바다풀이 내 머리를 감쌌나이다. 아멘. 이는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시간 완전한 갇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진퇴양난이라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어려운 처지를 이야기합니다. 사면초가라는 말도 있습니다. 아무에게도 도움을 받지 못하는 외롭고 곤란한 형편의 처지를 이르는 말입니다. 지금 요나의 상황이 딱 그러합니다. 물고기 뱃속에 있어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아무 도움도 받을 수 없는 외로운 처지가 되었습니다. 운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지난밤 꿈자리가 좋지 않아서도 아닙니다. 자신의 불순종에 의한 결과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는 길을 걸었던 결과입니다. 사명이 있는데 따르기를 거부했기 때문입니다. 내 뜻과 달랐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 요나가 갇힌 상황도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있음으로 인해서 그것을 묘사한 것이 아닙니다. 여호와의 낯을 피하여 불순종한 한 인생이 마주하게 된 상황, 그것에 대한 고백이 있는 거죠. 본문에 등장하는 단어들이 있습니다. 물, 깊음, 또 바다풀, 그것인데 이 단어들에게 담겨져 있는 메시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는 물입니다. 물이 나를 영혼까지 둘러싸우며 라고 고백합니다. 성경에서 물은 생명, 또 축복, 그리고 전혀 반대되는 의미로 심판을 의미하는 강력한 뜻을 가지고 있죠. 물은 생명과 심판이라는 반대되는 개념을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스스로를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는 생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4장 14절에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하셨습니다. 반대로 물은 심판을 상징합니다. 죄악이 가득했던 창세기 노아의 시대에 하나님은 생명을 주는 물을 가지고 모든 생명을 심판하셨습니다. 창세기 7장 4절에 지금부터 7일이면 내가 40주야를 땅에 비를 내려 내가 지은 모든 생물을 지면에서 쓸어버리리라. 이렇게 물은 생명과 직결되어 있습니다. 요나가 오늘의 고백에서 자신의 영혼까지 둘렀다라고 한 이 표현은 결코 축복의 물이 아닙니다. 부드러운 무엇이 아닙니다.
자기에게 임한 무서운 심판에 대해 언급하고 있는 것이죠. 물의 심판은 정말 무서운 것입니다. 우리가 불보다 물을 더 무섭다라고도 하죠. 불은 타버린 재의 흔적을 남기지만 물은 흔적도 남기지 않고 쓸어간다고 하지 않습니까? 빠른 물살이 흐르는 중에 있는 것들은 모두 쓸려가게 떠내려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물살은 모든 것들을 감싸고 모든 것들을 덮어버리고 모든 것들을 끌고 가버리죠. 2011년 동일본 대지진 때 영상을 보면 물이 들이칠 때 방법이 없습니다. 물이 들이치기 전에는 그것을 피할 수 있고 달릴 수 있고 다양한 방법들이 있겠지만 물이 들이치고 나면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차량이고 건물이고 땅 위의 모든 것들을 쓸어갔죠. 모든 것을 밀어버리고 앞에 있는 모든 것을 덮어버렸습니다. 저항할 수가 없습니다. 그 순간을 마주하고 바라보는 것 외에, 떠내려가는 것 외에는 할 수가 없어요. 시편 기자도 요나와 비슷한 고백을 했습니다. 시편 69편 1절과 2절 말씀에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물들이 내 영혼까지 흘러 들어왔나이다. 나는 설 곳이 없는 깊은 수렁에 빠지며 깊은 물에 들어가니 큰 물이 내게 넘치나이다. 물은 생명이며 심판입니다. 우리는 이 둘 중에 그 어떤 것도 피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서로 다른 둘 중에 하나는 우리의 믿음의 선택에 의해서 그 결과는 바꿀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깊음입니다. 깊음이 나를 에워싸고. 이 두 번째 단어는 절망이 더욱더 깊어진 표현입니다. 깊음은 인간적인 힘으로 도망갈 길이 전혀 없는 장소에서 자기 자신만을 발견하게 되는 곳입니다. 여기에서는 기쁨을 찾을 수 없습니다. 감사와 소망을 말하기도 어렵습니다. 그저 공포, 두려움, 어두움, 고통과 후회만이 남아있는 상태죠. 깊음에 해당하는 히브리어는 테흠이라는 단어입니다. 출애굽 때 홍해에 완전히 수장된 애굽 군사들에 관해서 모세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출애굽기 15장 5절에 깊은 물이 그들을 덮으니 그들이 돌처럼 깊음 속에 가라앉았도다. 여기에도 히브리어 테흠, 동일한 깊음의 의미가 있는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창세기에서 창조 때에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라고 할 때에도 동일한 히브리어 테흠이 사용되었죠. 결코 우리가 상상할 수 없고 경험하고 싶지 않은 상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면 우리의 심령은 어둡고 깊은 상태를 마주할 수밖에 없습니다. 빛 대신 주님 곁에 머물 것인가, 주님을 떠나 바다 깊은 곳으로 갈 것인가, 이 또한 우리는 믿음에 의해서 다른 선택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바다 풀입니다. 바다 풀이 내 머리를 감쌌나이다. 요나는 자신의 상황에 대해 바다풀이 자신의 머리를 감쌌다고 표현합니다. 여기서 바다풀은 애굽의 나일강변에서 자라는 갈대를 지칭하는 단어입니다. 문맥에서는 바다 밑에서 자라는 각종 해초를 지칭한다는 것이 일반적인 해석인데, 바다 깊은 곳에 빠져서 뒤엉켜져 더 이상 도저히 빠져나올 수 없는, 살아나올 수 없는 처지에 대해 묘사하고 있는 것이죠. 한 가지로도 충분히 희망과 멀어지고 우리는 충분히 절망에 가까울 수 있을 듯한 표현인데, 요나는 이 절망에 대한 표현들을 한 번에 언급했습니다. 자신의 상황이 그만큼 엉망이라는 것이죠. 왜 이렇게 되었을까? 왜 그에게 이런 저주와 같은 상황이 하나님의 선지자에게 임하였을까요? 여호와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사람의 머리는 이렇게 복합적으로 뒤얽히기 마련입니다. 여호와의 낯을 피하면 겪게 되는 괴로움들 뿐입니다. 여호와께 빨리 돌아오지 않을수록, 회개가 늦어질수록, 우리의 마음의 방향이 빨리 정립되지 않을수록 우리는 이 깊음과 이 깊음에 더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집중해야 할 것에 집중하지 않고 집중하라는 것에 집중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 불안과 초조는 우리를 더욱더 두렵고 긴장감 가지게 만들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구원의 투구로 무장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머리를 감싸지 못하게 믿음의 투구를 갖춰야 되는 것이죠. 에베소서 6장 17절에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라고 했습니다. 성도의 거룩한 보호장비를 착용하지 않으면 세상의 온갖 복잡하고 더러운 것으로 숨막히는 상황에 놓이게 될 것입니다. 열심히 믿음을 지켜오고 덕을 세워왔지만 모든 것이 한순간에 와르르 무너지기도 합니다. 특히 우리들 안에 일어나는 또 우리가 갖게 되는 부정적인 생각, 염려와 아쉬운 마음들이 자라서 우리의 거룩한 믿음의 한 구석을 갉아먹게 됩니다. 우리의 모든 순간 십자가를 붙들고 있어야 되고 그리스도의 보혈에 의지해야 하고 건강하고 거룩한 생각과 말들을 자꾸 되새기고 말해야 됩니다. 말씀을 기억해야 하고 기도의 호흡을 멈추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죄가 요나를 어디로까지 이끌고 갔는지 우리는 주요 세 단어를 통해서 말씀을 새겨야 되는 것이죠. 그가 자기 멋대로 선택하여 갔을 때, 거룩한 생각과 거룩한 선택을 하지 못하였을 때 요나의 제비뽑기는 이곳으로 던져지는 것이었습니다.
죄의 삯이 사망임을 배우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 연약한 존재가, 연약한 저와 여러분의 존재가 스스로 택한 곳에 계속 머물게 하지 않으십니다. 진퇴양난, 사면초가의 완전한 갇힘의 상태, 절망의 상태에 이르게 되었지만 하나님은 거기에서 홀로 만나 주셨습니다. 요나가 기도할 때 말입니다. 사방이 막혀 있을 때, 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곤경과 고독의 처지에 놓여 있을 때 우리의 소망은 기도로 시작됩니다. 우리의 기도가 특별해서가 아니라 응답 받으시는 그분이, 응답하시는 하나님이 특별하시기 때문이죠. 비슷한 곳, 또 더 끔찍한 상황이 있을 때에도 하나님은 자신을 찾는 자들을 그곳에 결코 방치하지 않으십니다. 놀라운 것은 하나님의 사랑은 저와 여러분이 어디에 있든지 우리를 발견하여 반드시 구원의 기회를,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는 겁니다. 깊은 어둠에 갇힌 자들에게 메시지가 들려옵니다. 로마서 10장 13절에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도움을 받으리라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좋은 조언을 들으리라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괜찮은 적당한 비유를 들으리라 말씀하지 않으셨고 구원을 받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기도하십시오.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사랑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 되시기를, 어떤 절망과 낙심과 깊음과 좌절과 상한 심령, 상처 가운데 있을지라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이 구원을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새벽에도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깊음 속에서 물이 우리를 둘러싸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할 수도 없을 때 하나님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어느 순간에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며 구원을 얻고 우리를 찾으시고 떠나지 아니하시는 당신의 사랑을 노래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우리가 겪게 되는 어려움도 있지만 주님은 늘 우리 가까이서 하나님을 선택할 기회를 주시는 줄로 믿사오니 주어진 순간마다 성령께서 주시는 지혜에 민감하게 하시고 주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선한 선택을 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요나에게서 우리를 발견하게 하시고 그가 만난 하나님 우리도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병들고 아픈 중에, 병상 중에, 또 멀리 출타 중에 있는 사랑하는 권속들을 지켜주시고 어디에 있든지 주의 말씀 따라 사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